네, 김민경의 나우제주 월요일 온에어테라피 삼 주년 특집 방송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번 이 부에 바로 네, 특별한 분들을 좀 모셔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기억나세요? 지난 이월에 우리 금요 초대석에서 시집 열두 살 해녀의 저자 김신숙 시인과 어머니인 우리 고옥희 여사님을 모셔서 같이 이야기 나눠봤던 기억 나시죠? 그때 가슴 따뜻한 이야기로 우리 애청자 여러분의 마음을 오, 깊게 울렸던 시간이 저도 기억이 나는데요. 그래서 오늘 김민경의 나우제주 삼 주년 특집 맞이해서 다시 그 감동, 울림을 느끼고 싶어서 초대해봤습니다. 온에어테라피, 네, 힐링 충전의 타임입니다. 김신숙 시인과 고옥희 여사와 함께하도록 할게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예,
어, 네. 아, 이렇게 유튜브로도 함께 할 수 있어요. 네. 아, 지금 인사, 지금 보는 라디오 유튜브 보고 계신 분들도 계신데, 여기 앞에 화면 보이시죠, 우리 어머님? 네.
예, 예,
이렇게 손 들게 한번 들어주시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자, 어떻게 오늘 삼 주년 특집으로 함께하게 됐는데요. 지난 이월 십구일에 출연하셨고요. 거의 육 개월 만에 봬요.
예, 예, 편안히 잘 지냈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네. 아, 그러셨어요? 우리 시인님은요?
네, 저도 잘 지냈어요. 두 번째라고 좀 떨리지가 않네요.
아, 진짜요?
네, 네.
<laughs> 네. 아, 네. 자, 그러면은 오늘 우리 어머님은요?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동안? 네.
그동안 편안하게 잘 지냈습니다. 예,
아, 네. 자, 시집 우리 열두 살 해녀 그동안 많은 분들이 어떻게 좀 찾아주셨어요?
네, 열두 살 해녀, 해녀 엄마의 이야기를 그, 그대로 담은 책이라고 소문이 많이 나서 그 꿈바당 어린이 도서관 양민숙 팀장님이라고 계세요.
네네.
꿈바당 어린이 도서관. 근데 양민숙 시인이기도 하시거든요. 네, 또한 또 그 금능의 대상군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대상군 해녀의 딸이기도 해요.
네. 아, 네.
그래서 그 양민숙 팀장님께서 이 해녀 이야기를 가지고 어린이들과 지금 해녀 이야기도 좋지만 앞으로 바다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지면 어떻겠니?
음.
해가지고 그래서 해녀랑 환경이랑 같이 이야기하는 수업을 마을 도서관마다 찾아다니면서 했던 특별한 경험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네.
열두 살 해녀. 네, 그 책의 감동 아직까지 저도 느껴지는데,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또 좋은 시간을 가지셨군요. 우리 어머님은 또 요즘에 뭐 그림도 많이 그리시고 막 그러셨다고 하던데. 아, 네.
아, 예.
그림도 배우시고, 네.
그림은 아직 한번 그냥 예비로 한번 딸이 한번 어머니 그림 한번 그려보세요 하니까 그림이라는 건 한 번 그려본 적은 없고 한번 처음으로 한번 그려보자 해서 꽃그림을 한번 그려봤어요.
네. 아, 네. 오, 꽃그림, 네.
예, 그래 보니까 엄마 어머니 잘 그렸어요.
<laughs> 네.
그랬는데 어머니 앞으로는 색칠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 그래, 예, 그래서 그것도 좀 괜찮은 것 같다 해서 그럼 가져오느라 해서 색칠 공부를 좀 했어요.
어, 색칠 공부, 네. 음, 네. 네. 아,
그러는데 색칠 공부를 했는데 요새 코로나 시대라서 그것이 좀 생각해 보니까 나에게 좀 적합한 그것이 같다 보여서 치매 예방도 될 것 같고 어제 놀래도 가는 것도 좀 안 갈 것 같기도 하고 밤에도 잠도 좀 노인네들은 잠도 좀 설치잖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아,
밤에도 좀 안 잘 때도 그것도 예방될 것도 같고 그래서 색칠 공부를 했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바다에 갔다 와서도 일찍 바다에 갔다 오면은 좀 어디 갈 데가 없잖아요.
네. 음,
그래서 그전에는 이 색칠 공부 아닐 때는 바다에 갔다 오면 어디 갈 데가 없잖아요.
음,
그래서 바다에 갈 때는 바다에 가서 씨름해서 노래가다 오면 또 바다에 안 갈 때도 있어요. 안 갈 때는 어디 갈 데가 없어서 그 노인들 그 오십 원짜리 핫도치기하는데 그런 데도 갔다 왔어요.
음, 맞아요. 집에서 또 색칠 공부도 하시고 같이, 네. 아, 아야,
그런 데도 가서 놀고 그러니까 코로나가 너무 심하니까 그들은 가기도 좀 어색하고 그래도 어디 갈 데가 없잖아요.
어, 같이 못 모이시고. 네, 네, 네.
얘 가서 요즘 좀 심, 심해가니까 또 바다에 가니까 이 물견도 너무 어렵고 또 나가 좀 심장병이 좀 있어요.
음, 아,
심장병도 있고 다리도 두 개나 수술하고 그러니까 좀 나도 병이 있어도 심해도 나가 이 바다 작업을 안 해야 할 심정입니다.
음. 아유, 맞아요. 아, 네,
그런데 사람이 욕심이라서 또 나가 이 살려매 아들도 장가를 못 보내고 대살림입니다.
네. 아, 아유, 아유,
그래서 사람이 욕심이죠.
음, 아우, 왜 욕심은요.
그래서 어, 그래서 그냥 한 번은 바다에 가서 작업을 못 하니까 그냥 놀래도 갔다가 에, 나 이거를 치워야겠다.
네. 음.
그래서 딸이 색칠 공부를 하니까 그걸 가져오니까 색칠 공부를 해보니까 아주 내가 마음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색칠을 공부를 하면서 색을 이것저것 색칠을 해보니까 마음이 아주 좋아요.
아, 네, 네.
그,
색칠 공부. 안 그래도 우리 지금 따님이 있고, 네, 갖고 오셨거든요.
네, 자랑하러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지금 또 너튜브 또 실시간 보는 라디오로 또 많은 분들이 지금 두 분 보고 계세요.
예,
우리 어머니 또 오늘 너무 곱게, 화장도 곱게 하고 오시고, <laughs> 이렇게 수줍게 웃고 계신 모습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실 거거든요.
예, 예,
어, 우리 어머님도 보시면서 또 많은 분들이 또 힘도 얻고 같이 또 이 어려운 시기 극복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실 것 같은데, 아까 그 색칠 공부한 것 좀 잠깐 보여주세요.
네, 그,
네. 아니, 어쩜 이렇게 색칠 잘하셨어요?
아니, 코로나라서 어머니 나가는 것도 힘들고 해서 그냥 아, 이거 한번 사다 드릴까 해서 화투를 색칠하는 거예요.
네. 네.
이렇게 화투를.
오, 그런 게 있군요.
화투를 색칠하는 건데 그런데 어머니가 색연필을 처음 써봤거든요.
<laughs> 우리 어르신들 심심풀이로. 네. 아, 지금 몇 학년이시죠?
근데 지금
지금, 지금
안 해봤어요, 이거 처음에.
칠 학년 오 반, 칠 학년 오 반인데 네, 색연필 처음 처음 해보는데 색을 너무 잘 칠하는 거예요.
칠 학년 오 반. 하, 그 평생 처음이요? 아, 진짜 색감을, 아니, 본인이 이렇게 그냥 고르셔서 칠하신 거예요?
네, 색을 뭐
예, 이거를 칠해가니까 마음이 색, 색깔을 고르면서 내가 내 머릿속에서 해보니까 마음이 색깔같이 마음이 차분하고 마음이 나 자신이 고와지는 것 같아요.
아, 아, 마음 치유도 되고, 네. 아. 그러니까 그래서 컬러 테라피도 있잖아요.
예.
저희도 또 컬러 테라피 코너도 있는데 아무튼 이렇게 또 이제 그 무료한 시간이나 코로나십구로 힘든 시절들을 우리 어머님 이렇게 또 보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 또 들으시면서 어, 나도 한번 색칠 공부하면서 마음을 정화시켜 볼까 이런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시인님께서 또 따님이 또 이렇게 권장해 주셨다고요? 적극 추천해 주셨다고요?
네, 어머니랑 같이 이야기하면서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어보니 어머니 꿈이 너무 많았던 것 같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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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시절 꿈에, 네.
네, 하루는 하루는 어머니에게 엄마 그 물질 이제 그만하시면 좀 재밌는 일 하게 해- 해드리고 싶어서 엄마는 어린 시절의 꿈이 뭐야? 이렇게 하니까 어머니께서 나는 어렸을 때 약장사가 그렇게 좋았다.
아. 약장사요?
약장사가 그 아코디언, 아코디언 연주하는 게 너무 좋아서 나 그거 한번 배우고 싶다.
아, 네.
이렇게 해서 네.
아코디언 연주, 어머, 배우시면 되죠.
그래서 그거를 배우려고 기다렸어요.
네. 네.
코로나 끝나기까지를 어머니 계속 소파에 앉아서 가지고 도레미파 소파시도 <laughs> 도레미파 소파시도 하면서 막 계속 연습하시고 근데 코로나가 계속 안 끝나서 배우러 갈 수 없어서 아, 색칠 공부라도 좀 먼저 해볼까 이렇게 하면서 그림이라도 그려볼까 싶었는데 잘 맞아서 너무 기뻤습니다.
아, 네. 아, 아, 네네. 오, 다행이네요. 사실 제가 초등학교 때 합주부였는데 제가 아코디언 했거든요.
아,
아, 네. 옛날 생각도 나고 우리 어머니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
처음에 마음은 아크들을 배울 마음을 해서 그때는 몸도 훨씬 조금 젊어진 때니까 기분이 나가 성질이 조금 쾌활해서 젊었을 때부터 성격이 쾌활해갖고 이 아코디언을 배웠으면은 내가 이, 어, 이거 막 기분이 좋을 것 같아서 그 이 단체로 아코디언 배우는 것들을 노인네들 배우는 거 그 어, 한번 봤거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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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어, 너무 잘하실 것 같아요, 연주. 아, 어, 또 프로그램 있군요. 네.
나도 저걸 했으면은 얼마나 좋을까 그 기분을 와서 걔인데 아프고 자주 해가니까 아예 나 이젠 저 마음을 놓겠다 해서 이 그림 색칠하는 거를 이걸 아 이것이 나 체질에 딱 맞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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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셨구나.
그래서 색칠 공부를 하니까 이제 또 이제 그림을 그리라고 하대요, 딸이.
아니, 또 소질이 있으신 것 같고, 근데 저는 아코디언 배우고 싶은 것도 꼭 하셨으면
아 이제
네, 코로나
좋겠어요.
나이가
네.
끝나면
드니까.
아유, 나이는 또 숫자에 불과합니다. 네, 진짜 제가 응원할게요.
<laughs>
네. 진짜 우리 여러 가지로 많은 활동들 하고 계시고, 지금 그러면 해녀가 하신 지 그때 몇 년 되셨다고 하셨죠?
열두 살부터 했으니 칠십오 빼기 십일을 금방 못하겠네요.
열두 살 해녀부터 시작해서 칠십, 못하겠네.
<laughs> 네.
너무 숫자가. <laughs> 네. 아니, 사실 육십 년 넘게, 아우, 대단하시다는 생각이 들고, 한 평생 바닷속에서 늘 그게 생활이고 힘드셨겠지만, 그래도 또 바다에서 위로도 받으셨고 하셨죠?
예, 지금 바다에서 이거 참 육십 년 생활을 넘게 했는데 그래도 바다가 내 지금 친정 어머니가 젊으실 때나 처녀 때부터 어머니가 일찍 돌아가셔 아부 양부모를 일찍 돌아가셔서 결혼 생활도 부모하고 앞세워서 못하고 그래서 바다는 내 친정 어머니보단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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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그러셨군요. 음. 아, 아.
바다에 가면은 친정 어머니 신에 가면 뭘 가져올 수 있잖아요. 근데 바다에 가면 내 노력하면 친정 어머니 신데 가져 가져오는 것보단 더 좋지 않아요.
음, 아. 마음껏 내어놓 주시네요, 바다가.
그러면 내, 내 노력하면 친정 어머니 신데 가 가져오는 것보단 더 수입이 많잖아요.
음, 아,
그래서 그렇게 많이 벌고 아껴 아, 학 아이들 교육도 내가 못 버니까 배우니까 그래도 잘냈든 못든 대학교 못든 다 배웠잖아요.
네. 다 하시고, 음, 네. 아,
그러니까 나 못 배운 대신 그래도 이만큼이라도 실력이 하니까 딸 때문에 이거
음, 방송도 나오시고,
라디오도 나오고.
방송국도 나오니까 출세했어요.
그러니까요. <laughs> 잘 키우셨어요.
출세했어요.
너무 진짜 어린 시절에 어, 양가 부모님도 빨리 여의시고 어릴 때 열두 살부터 해녀하셔서 육십 년 넘게 그래도 바다가 친정 부모 같다, 친정이다라고 하시는 그 마음이 말씀을 이렇게 하시지만 그 바다 갈 때마다 어떠셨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바다가 이렇게 많은 걸 내어주셔서 감사하고 극복하고 이렇게 힘을 얻으셨다니 참 다행입니다.
출세했어요. 예.
자, 지금 그렇게 여러 가지로 이제 방송을 들으면서 듣는 분들도, 어, 정말 너무 좋고요. 저도 온에어테라피 방송 맞네요. 들으면서 흐뭇한 미소가 그려집니다. 라고 또 얘기도 하세요. 응원하시는 분들 지금 많이 계시거든요, 어머님.
제가 재밌는 기획을 했는데 그 어머니한테 색칠 공부보다 먼저 그림을 먼저 그리라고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요즘 꽃그림만 많이 그릴 거예요.
네, 네. 꽃그림?
꽃그림 뭐 민들레도 그리고 뭐도 그리고 꽃그림을 많이 그린 다음에 요즘 보니까 그 천을 프린팅할 수 있더라고요.
아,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어머니가 꽃그림을 많이 그리면 그 꽃그림 그린 것을 프린팅해서 옷감을 만든 다음에 옷감을 만든 다음에 그 천으로 그 할머니들 가지 많이 입고 다니는 몸빼 엄마가 디자인한 옷감으로 몸빼를 만들어서 엄마 친구들 그리고 가족들 이렇게 할망이 그린 꽃그림으로 만든 몸빼 이렇게 나눠드리려고 지금 대프로젝트를 만들고 있습니다.
네. 네. 그거 만드실 거예요? 와. 네. 네. 어머, 제 나눔 진짜 재밌게 저도 하나 좀, 네, 홍보해드릴게요.
재밌겠죠? 네, 김민경 아나운서님 꼭 꼭 할망문배 하나 드리겠습니다. 만들게 되면.
아, 너무 꽃 그려지 이렇게 기분 좋아질 것 같고요. 입으면 너무 또 행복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게 뭐 마음의 치유 진짜 이게 별거 있나 이런 생각이 들고 소확행이 여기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거기다가 우리 또 우리, 어, 이 피를 이어받으셔서 우리 김신숙 시인님이 어머님의 그 밝고 쾌활한 긍정의 에너지를 다 받으신 것 같아요. 그 글을 쓰면서 치유 글쓰기 한다고 들었거든요.
네.
많은 분들이 또 같이 수업도 하시고 그러시죠.
네네.
어떤 거예요? 치유 글쓰기? 우리 듣는 분들도 많이 좀 도움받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제가 올해 치유 글쓰기로 두 번 어른들 성인반 수업을 했는데 제목만 들으면 치유 글쓰기가 어떤 건지 금방 알 수 있어요.
네. 네. 네.
첫 번째 수업했던 것은 제목이 치유 글쓰기 이야기해 그리고 다시 반짝거려라는 수업이었어요.
어.
제가 어머니 이야기를 받아 적으면서 치유라는 것이 그러니까 글쓰기가 치유가 될까 이런 생각은 좀 믿음 별 실, 어, 책 읽는 것은 분명히 치유가 되는데 글쓰기까지 치유가 될까라는 생각은 저도 의문이었는데 어머니 이야기를 읽고 그것을 시로 쓰면서 정말로 누군가의 이야기를 읽는 것은 힘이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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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쓰기. 음. 네.
그래서 사람들이 모여서 자신들의 이야기들 중에 가장 긍정적이고 추억들을 서로서로 이야기하면 뭐 각자 그 이야기를 듣고 또 자기의 아주 좋았던 기억들이 반짝거리는 거예요.
음. 아, 추억들을. 네.
그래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하면서 이야기에 그리고 다시 반짝거려라는 글쓰기, 치유 글쓰기를 했었고요.
아.
또 하나는 치유 글쓰기 산책 한쪽이라는 프로그램이었어요.
음. 네.
산책 한쪽이라는 것은 어떤 거냐면 어, 자기가 일상 속에 너무 매일 똑같은 일상만 살다 보면 지루해지잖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자기가 목표한 어떤 뭐 만화책이면 만화책, 들꽃이면 들꽃, 자신이 생각하는 자신이 하고 싶은 관심 가는 그런 방향으로 산책하면서 글을 조금씩 써보는 거예요.
아. 네. 음.
그렇게 해서 하나는 서로서로 이야기 나누는 힘, 또 하나는 자기가 일상 속에서 어, 일상에 이렇게 일상 속에서 뭔가 새로운 기쁨을 찾는 그런 것들을 찾는 산책, 이런 느낌의 글쓰기였어요.
아.
그러니까 치유 글쓰기가 아주 어려운 건 아니었고, 네, 그렇게 하는 방향으로 수업을 했는데 굉장히 좋은 추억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네. 그래요. 다시 반짝거려. 여러분의 진짜 그 서로 있었던 얘기들을 나누기도 하고 또 힘을 얻기도 하는 그런 글쓰기 시간인데 어떠세요? 그 같이 참여했던 분들 이 마음의 치유에 얼마만큼 효과가 있었는지 그것도 얘기도 좀 들으셨나요? 아니면 어떤가요?
뭐 이야기에 그리고 다시 반짝거려 같은 경우에는 그 어, 자기한테 있었던 가장 오래된 물건이나 자기가 그 오래된 물건들을 가지고 와서 그 이야기들을 하는 시간들이 있어요.
궁금해요. 네. 네.
뭐 열 살 때 그리고 뭐 아주 어렸을 때 추억의 물건들을 가지고 오는데 그 아주 오래된 추억 속의 물건들의 물건들은 정말로 강한 이야기들이 다 있더라고요.
네. 네.
뭐 그런 이야기를 전해 들으면서 다 감동도 받고 그렇게도 하고요.
음.
또 산책한 쪽이라는 프로그램을 한 칠월에 마무리를 지었는데도 그분들끼리 아직도 카톡방에서 그 열두, 낮 열두 시나 밤 열두 시에 사진을 찍어요.
음. 아, 네.
그 각자의 공간에서 그냥 재밌는 사진을 찍어서 올린 다음에 그 자기 사진에 대한 설명을 쓰는 것을 주 일 회 계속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거든요.
오. 음, 네.
그러면은 비대면이라서 만나기는 힘든데 각자 어떤 자리에서 사람들은 일상을 살고 사진을 찍고 그거에 대한 의미를 부여하고 있구나 이런 마음들을 느끼고 있으면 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고 했습니다.
아, 네. 음. 어, 서로 서로 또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또 내가 뭔가 의미 있는 하루를 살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너무 행복할 거란 생각이 들어요.
네. 네네.
여러분도 한번 삶에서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글쓰기 마음 치유 말씀하신 것처럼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네요. 그죠? 가족과 함께 하셔도 좋을 것 같고. 어떠세요? 우리 또 우리 어머니 아주 우리 따님 얘기할 때 흐뭇하게 <laughs> 듣고 계신데 그 열두 살 해녀처럼 이 또 다른 글로도 우리 어머님도 그 일상을 좀 담아내면 좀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예, 저,
우리 어머님의 그림을 딱 곁들여가지고 혹시 앞으로 그런 계획은 없으세요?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도전!
도전! 우리 어머님의
<laughs> 글쎄요.
오늘부터 도전!
<laughs> 우리
앞으로 그림 그리는 거 앞으로 시작해 보면 좋을 것도 같고.
그러니까요. 꽃그림 계속 그려가지고 우리 또 따님의 시에다가 같이 곁들이시면 새로운 또 콜라보가 될 것 같아요.
예, 예. 어, 앞으로 노력해 봐야죠.
아, 네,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예.
어떠세요, 우리 작가님?
네, 저는 할망이 그린 몸빼, 꽃 몸빼 바지를 올해 안에 만드는 것이 목표인데요.
네, 네.
내년 봄에는 꼭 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우리 할망 그 꽃 들어간 몸빼바지.
네.
<laughs> 여러분 또 이렇게 서로 또 나누기도 한다고 하시니까 그냥 받으면 막 미소 지어져서 <laughs> 온에어테라피 진짜 힐링 될 것 같아요. 자, 글이 가지는 힘들, 또 치유 글쓰기 이런 걸 하면서 아마 몸으로 많이 느끼셨고 많은 이야기 나누셨는데 그러면 뭐 요거 이제 덧붙여서 우리 애청자분들에게 치유의 글쓰기 실천하는 방법, 네, 좀 정리 한번 해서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제가 이 질문을 먼저 듣고 와서 어떤 방법을 설명해 드릴까 고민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런 글쓰기가 좀 두려우신 분들은 그 사전, 자기만의 사전을 만든다는 마음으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 네,
가령 오늘 나는 용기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어 하면 용기라는 단어를 사전에서 찾고 그 용기라는 뜻을 공책에다가 필사를 하는 거예요.
네, 네.
필사를 하다 보면 자신에게 생각나는 용기의 경험들이 떠오를 거예요.
아,
그게 조금 더 심화가 되면 저는 죽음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어두운 단어잖아요.
오, 네네,
근데 저는 시인이라서 죽음이라는 단어를 모를 수가 없는데 사전을 찾아봤어요.
네,
죽음이라는 단어. 근데 죽음이라는 단어를 찾으면 어, 대나무 그림자라는 단어 뜻이 나와요.
네.
죽음.
대나무 그림자.
대나무 그림자?
네.
네.
그런 단어 뜻으로 나오는 죽음이라는 단어 뜻은 많으니까 한자어가 다르고.
아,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대나무 그림자는 왜 죽음과 관련이 있지? 라고 생각하면서 시적 상상력을 넓힐 수 있고 굉장히 청아하고 아름다운 좀 강인함 같은 것들을 느낄 수가 있었거든요.
아,
그 죽음이라는 아주 우울한 단어 속에서도.
음, 음, 음,
어, 그래서 일단 저처럼 어, 하시긴 좀 어렵겠지만 하루에 한 가지 단어를 단어 뜻대로 필사하고 그 단어를 적으면서 자기만의 경험에 기록들을 적는 것.
음.
그래서 나만의 사전 만들기. 그것이 치유 글쓰기의 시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너무 좋은 아이디어네요. 아니, 우리 김신숙 님이 제가 이렇게 간혹 뵙는데 이 아이디어가 너무 무궁무진해요. 우리 어머님이 역할 덕분일까요? <laughs> 우리 어머님이 잘 키워주신 거죠? <laughs> 네.
예, 저,
정말 그 치유 글쓰기, 자신만의 마음 사전. 그러네요. 저도 생각해보니까 사전 찾아봤던 기억이 다들 이렇게 내부로 초록색 창 검색 많이 하시는데 이제 한번 국어 사전 검색하시면서 내게 필요한 단어를 쓰고 내 느낌도 쓰고 요거부터 한번 시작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같이 도전해보자고요. 네. 자, 최근 그림으로도 힘을 얻으시고 또 평생 바다에서 그 주는 그런 힘으로 우리 또 어머니께서 살아오셨다라고 하셨는데 요즘에 주변에서 다들 너나 없이 우리 젊은 친구들도 그렇고 많이 힘들다고 하시죠.
예,
네, 그래도 이렇게 어, 칠 학년 오 반까지 또 이렇게 살아오시면서 또 많은 어, 역경들 극복해 오셨잖아요.
예.
또 이렇게 어르신으로서 이렇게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방송을 통해.
그래,
자,
네.
예, 해드릴게요.
어머니, 이제 제주도
<laughs>
<laughs> 어, <laughs>
할머니 대표로 잔소리 시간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제주어로 편하게 해주셔도 됩니다.
예. 자, 한마디 할게요.
네.
어, 제주도 도민 어르신들에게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 부부로 같이 계신 분들은 부부에 서로 의논하면서 살겠지만은 저같이 혼자 계신 저 여자 할머니들 누구 말도 서로 나누지도 못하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아, 아, 혼자 계신 분들.
혼자 계신 분들 적적하잖아요.
네, 네, 네.
밤에 혼자 어디 다니다가 오면은 적적하잖아요.
음.
잠자다가 일어나면은 어디 갈 데도 없고 누구하고 말 걸을 사람도 없고 하니까 이 색칠 공부,
아, 색칠 공부 좋다.
이 색칠 공부를 하면은 하다 보면은 잡념도 없고 색을 고르다 보면은 그 색의 마음, 그 색을 고르다 보면 그 색깔에 그 고운 마음이 들어갖고 자연스럽게 잡음이 없고 마음 자체가 고와져요.
네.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나같이 홀로 계신 분은 색칠 공부를 하시라고 이 코로나 시대에 어,
<laughs> 네. 아, 혼자서도 할 수 있고, 네.
색칠을 공부하라고 권유하고 싶습니다.
아, 추천하고 싶고, 또 그 외에 또 하고 싶은 또 살아온 또 인생 선배로서 또 하고 싶은,
예. 살아온 인생 선배는 너무나 고생하면서 커, 살아오니까 더 말할 것도 없고 덜 할 것도 없이 너무 고생스럽게 살아와서 그자 고생했다고 하면 다 알 겁니다.
네. 음. 음.
그자 오로지 그자 바다에서 살고 농사는 자기 밭도 없고 남이 밭을 세주면서 그냥 추럭 타면서 아침에 새벽이 네 시만 되면 추럭 몰고 나가서 그냥 소독하면서 그냥 남이 밭 보다가 예, 다리가 절 아프니까 다시를 수술하니까 이거 밭 논 지가 한 오 년 됐어요.
네. 아,
남이 밭 세내면서 대학생을 네 개나 공부를 시키려고 하니까 어떡해요.
어, 자식 넷을.
그다 바다 사업에 뛰어들고 그냥 나비밭 세놓으면서 해서 이 딸하고 아들하고 노후는 이 대학 시키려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돼서 예, 일상생활 그렇게 해서 지내왔어요.
<laughs> 네. 아유, 그렇게 또.
이때까지.
아유, 네. 아유, 네.
잘하셨습니다. 아이고, 훌륭하십니다.
어, 네. 맞아. 우리 세상의 모든 우리 부모님들 지금 다 이렇게 힘들게 많이 살아오셨어요. 네. 어, 같이 이렇게 좀 마음도 보듬고 우리 어머님, 이렇게 또 따님이랑 나중에 좀 한번 껴안아 주세요. 우리 어머님. <laughs> 서로, 네. 토닥토닥 쓰담쓰담의 시간. 오늘 방송을 통해서도 같이 또 얘기 들으면서 저도 많이 좀 어, 생각하게 됐습니다. 감사드리고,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시간이 길면 우리 어머니 얘기 좀 살아온 얘기 더 얘기 나누고 싶은데 우리 김신숙 시인님께서 우리 또 애청자 여러분께 힘이 될 수 있는 오늘 또 치유 글쓰기 약간 또 마음 치유 온에어테라피 시간이니까 시 한 편 소개 부탁한다고 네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네.
네.
시보다는 갑자기 저는 마지막에 어머니께서 한마디 그 말씀을 하실 줄 알았거든요.
음.
그 어른들한테 잘해라.
아, 네.
이런 잔소리를 하려, 잔소리의 자리를 마련해 준 거였는데 그 잔소리를 제가 좀 시 대신, 예, 시 대신.
어른들을 잘 알아. 잔소리 하고 싶으신데 말씀 못 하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시대신? 네. 네.
그 어머니 오늘은 화장하고 오셨지만 어머니가 바다에서 많이 일하는 노동일을 하시, 해오셨기 때문에 주름이 굉장히 많고 얼굴이 검으세요.
네. 네. 아, 네.
근데 요즘 색칠 공부하는 어머니 얼굴을 보니까 어머니가 그 우리 초등학교 때 그림 물감 썼다가 그 붓을 붓을 씻는 물통의 물감 색깔 같은 거예요.
음. 네. 네.
그래서 아, 우리가 살아온 모든 화려한 그림들이 있다면 내 붓을 어머니 삶에 씻, 씻으면서 살았구나.
아, 음.
예, 씻으면서 살았구나.
아,
내가 다 이렇게 씻은 물감의 빛깔들이 엄마 얼굴에 묻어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 울컥하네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내가 아무리 즐겁고 화려한 인생을 살더라도 다 어른들 공 때문에 살게 된 것이니 쓸쓸한 어른들 곁에 가서 얘기도 많이 듣고 뭐 즐거운 일 같이 할 거 없나 많이 찾는 그런 코로나 시대를 같이 걸어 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아,
어머니를 대신해서 잔소리를 드립니다.
아, 어머니 하고 싶은 얘기를 또 우리 따님이 대신해 줬는데 그 얘기가 어떻게 이렇게 시인이라서 그런지 표현이 우리가 이게 예쁜 곱게 나름의 우리가 컬러를 입혀서 살 수 있었던 건 하, 어머니가 계셨기 때문에 그 거기 물통에 이렇게 씻으면서 우리가 그걸 다 받아주셨던 어머니가 계셨기 때문에 우리 또 우리만의 색깔을 칠할 수 있었다는 말에 어, 저도 괜히 막 울컥하고요.
네. 그쵸. 네.
여러분, 네, 우리 주변 생각하고 우리 가족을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진짜 온에어테라피 힐링타임이었어요, 우리 어머님. 네, 우리 어머님 덕분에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응원의 문자 많이 보내주셨어요. 반가운 목소리 들으니 너무 좋다. 이렇게 따님의 또 팬이 많으세요, 우리 어머님. 네, <laughs> 보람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나중에 또 기회 되면 또 나와주세요. 우리 어머니 못다한 삶의 이야기
네.
예,
할망 몸빼 만들면 나올게요.
많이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그 할망 몸빼 또 보여주시러 또 패션 그 쇼도 한번 해야겠어요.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노력해 볼게요.
계속해서 좋은 활동 기다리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